콜라를 챙겨가야 <laughs> 재밌는 분들이에요, 진짜로.
자, 주봉 씨 이제 마무리해야겠다.
네.
다 제가 알고 오늘 네, 여러분 편안하게 드시라고 구름으로 다 가렸어요. 치즈는 어디서 만들어졌다? 그렇게 작아서 어떻게? 임실의 가장 유명한 치즈 여러분 오늘 몇 가지 경험했어요? 네.
첫 번째.
네. 처음에 고다, 베르크, 와인을 넣거나 뭐 물이나 이런 걸로 베이스를 깔아야 되는데, 자, 저지방 아니고, 네, 아마 내년에는 저지 생각이 듭니다.
보다 두 번째. 우리 너무 좋았어요. 우유 아니고 저지 우유.
여러분 즐거운, 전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가요?
네, 또 가요. 아, 좋은 시간 되십시오.
또 행사 준비하러 가셔야 된대요.
네.
여러분, 그래서 조금 더 드실 분들은 드시고 혹시 폼들 좀 담아가 컵에 더 드시면 됩니다. 자, 아니면 그냥 다 먹고 난 나가야 된다 하신 분들은 잘 들어주세요. 받았던 곳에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<laughs> 아니. 자, 그리고 그러니까 세상에. 아니 이건.